삼일운동 백이 주년을 맞이해 이곳 뜻깊은 장소인 송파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기념식을 개최하게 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 지역 감염 확산을 대비하고자 비대면 온라인 생중계 행사로 진행됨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자리에 앉은 채로 예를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코로나십구 예방으로 애국가는 제창 없이 반주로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독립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송파구민을 대표해 네 명의 낭독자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송파문화원 정병구 원장님, 송파구 통장협의회 조민아 회장님, 송파혁신교육거버넌스 소병철 협의회장 회장님, 청년네트워크 한채원 회장님 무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독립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삼 일 독립선언서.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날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이 선언은 오천 년 동안 이어온 우리 역사의 힘으로 하는 것이며 이천만 민중의 정성을 모은 것이다. 우리 민족이 영원히 자유롭게 발전한 것이며 인류가 양심에 따라 만들어가는 세계의 변화의 큰 흐름에 발맞추려는 것이다. 이것은 하늘의 뜻이고 시대의 흐름이며 전 인류가 함께 살아갈 정당한 권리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 독립을 가로막지 못한다.
낡은 시대의 유물인 침략주의와 강권주의에 희생되어 우리 민족이 수천 년 역사상 처음으로 다른 민족에게 억눌리는 고통을 받은 지 십 년이 지났다. 그동안 우리 스스로 살아갈 권리를 빼앗긴 고통은 헤아릴 수 없으며 정신을 발달시킬 기회가 가로막힌 아픔이 얼마인가. 민족의 존엄함에 상처받은 아픔 또한 얼마이며 새로운 기술과 독창성으로 세계 문화에 기여할 기회를 잃은 것이 얼마인가. 아, 그동안 쌓인 억울함을 떨쳐내고 지금의 고통을 벗어던지려면 앞으로 닥쳐올 위협을 없애버리고 억눌린 민족의 양심과 사라진 국가 정의를 다시 일으키려면 사람들이 저마다 인격을 발달시키고 우리 가여운 자녀에게 고통스러운 유산 대신 완전한 행복을 주려면 우리에게 가장 급한 일은 민족의 독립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다.
오늘 우리 이천만 조선인은 저마다 가슴에 칼을 품었다. 모든 인류와 시대의 양심은 정의의 군대와 인도의 방패가 되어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아가 싸우면 어떤 강한 적도 꺾을 수 있고 설령 물러난다 해도 이루려 한다면 어떤 뜻도 펼칠 수 있다. 우리는 일본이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 뒤에 갖가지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하여서 일본을 믿을 수 없다고 비난하는 게 아니다. 일본의 학자와 정치가들이 우리 땅을 빼앗고 우리 문화민족을 야만인 대하듯 하며 우리의 오랜 역사와 민족의 훌륭한 심성을 무시한다고 해서 일본의 의리 없음을 탓하지 않겠다.
스스로를 채찍질하기에도 바쁜 우리에게는 남을 원망할 여유가 없다. 우리는 지금의 잘못을 바로잡기에도 급해서 과거의 잘잘못을 따질 여유도 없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우리 자신을 바로 세우는 것이지 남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다. 양심이 시키는 대로 우리의 새로운 문명을 만들어가는 것이지 결코 오랜 원한과 한순간의 감정으로 샘이 나서 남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단지 낡은 생각과 낡은 세력에 사로잡힌 일본 정치인들이 공명심으로 희생시킨 불합리한 현실을 바로잡아 자연스럽고 올바른 세상으로 되돌리려는 것이다. 처음부터 우리 민족이 바라지 않았던 조선과 일본의 강제 병합이 만든 결과를 보라. 일본이 우리를 억누르고 민족차별의 불평등과 거짓으로 꾸민 통계 숫자에 따라 서로 이해가 다른 두 민족 사이에 화해할 수 없는 원한이 생겨나고 있다. 과감하게 오랜 잘못을 바로잡고 진정한 이해와 공감을 바탕으로 사이좋은 새 세상을 여는 것이 서로 재앙을 피하고 행복하, 행복해지는 길임은 분명하지 않은가.
또한 울분과 원한에 사무친 이천만 조선인을 힘으로 억누르는 것은 동양의 평화를 보장하는 길은 아니다. 이는 동양의 안전과 이기를 판가름하는 중심인 사억만 중국인들이 일본을 더욱 두려워하고 미워하게 하여 결국 동양 전체를 함께 망하는 비극으로 이끌 것이 분명하다. 오늘 우리 조선의 독립은 조선인이 정당한 번영을 이루게 하는 것인 동시에 일본이 잘못된 길에서 빠져나와 동양에 대한 책임을 다하게 하는 것이다. 또 중국이 일본의 땅을 빼앗길 것이라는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것이며 세계 평화와 인류의 행복을 중요한 부분인 동양 평화를 이룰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다. 조선이 독립이 어찌 사소한 감정의 문제인가.
아, 새로운 세상이 눈앞에 펼쳐지는구나. 힘으로 억누르는 시대가 가고 도의가 이루어지는 시대가 오는구나. 지난 수천 년 갈고 닦으며 길러온 인도적 정신이 이제 새로운 문명에 밝아오는 빛을 인류 역사에 비추기 시작하는구나. 새봄이 온 세상에 다가와 모든 생명을 다시 살려내는구나. 꽁꽁한 얼음과 차디찬 눈보라에 숨막혔던 한 시대가 가고 부드러운 바람과 따뜻한 볕의 기운이 돋는 새 시대가 오는구나.
온 세상의 도리가 다시 살아나는 지금, 세계 변화의 흐름에 올라탄 우리는 주저하거나 거리낄 것이 없다. 우리는 원래부터 지닌 자유권을 지켜서 풍요로운 삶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것이다. 원래부터 풍부한 독창성을 발휘하여 봄 기운 가득한 세계에 민족의 우수한 문화를 꽃피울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떨쳐 일어나는 것이다. 양심이 나와 함께 있으며 진리가 나와 함께 나아간다. 남녀노소 구별 없이 어둡고 낡은 옛집에서 뛰쳐나와 세상 모두와 함께 즐겁고 새롭게 되살아날 것이다. 수천 년 전 조상의 영혼이 안에서 우리를 돕고 온 세계의 기운이 밖에서 우리를 지켜주니 시작이 곧 성공이다. 다만 저 앞에 밝은 빛을 향하여 힘차게 나아갈 뿐이다.
세 가지의 약속. 하나,
하나, 오늘 우리의 독립선언은 정의, 인도, 생존, 존엄을 위한 민족의 요구이니 오직 자유로운 정신을 드러낼 것이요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
하나,
하나, 마지막 한 사람까지, 마지막 한순간까지 민족의 정당한 뜻을 마음껏 드러내라.
하나,
하나, 모든 행동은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의 주장과 태도를 떳떳하고 정당하게 하라.
조선을 세운 지 사천이백오십이 년 삼월 일일 조선민족 대표.
네, 열정적인 낭독 감사합니다. 민족의 독립을 위해 뜨겁게 외치던 순간을 생각나게 하네요. 네, 다음은 박성수 구청장께서 기념사를 하시겠습니다. 서울을 이끄는 송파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시는 박성수 구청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봄비가 확실하게 내리는 것 같습니다. 아, 예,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내빈 소개 같은 건 안 해, 원래 안 하는 모양이죠. 어. 우리 한인자 위원장님이 어디 계신가 했더니 저기 오셨네. 아까 인사를 못한 것 같은데, 그렇죠? 어. 예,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송파구 협치위원회 관계자분들도 우리 직원들이 보니까 이 우산을 제대로 못 써가지고 머리가 젖어가지고 좀 보기가 안쓰럽기도 하지만 멋있네 아무튼. <laughs> 예, 기념사, 기념식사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송파 구민 여러분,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육십칠만 송파 구민의 뜻을 모아 백이 주년 삼일절을 기념합니다. 먼저 조국의 독립과 광복을 위해 헌신하신 순국선열의 영전에 머리를 숙입니다. 아울러 독립유공자와 후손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삼일절 백이 주년 송파 시민 기념식을 주관해 주신 송파구 협치위원회 최종옥 위원장님과 워킹그룹 관계자분들께도 고마움을 표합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우리 선조들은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분연히 떨치고 일어섰습니다. 신분의 귀천도, 이념의 대립도, 남녀노소의 구분도 없었습니다. 송파 보인고등학교의 전신인 보인학교의 전교생도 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오직 자주독립을 열망하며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어떠한 고난과 역경에도 굴하지 않은 한민족의 강인한 생명력과 통합의 정신이 그 근간이었습니다. 자랑스러운 송파 구민 여러분, 저는 백이 년 전 온 겨레를 하나 되게 한 삼일 정신을 되새기며 자주 독립운동이 지닌 역사적 의의를 계승 발전하고 순국 선열과 애국지사분들께 그에 대한 예우와 선양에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이곳 잔디광장에 세워진 송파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위안부 피해자분들의 명예와 인권을 온전히 회복하고 일본에게 진심 어린 사죄를 받는 그날까지 함께할 것을 다짐합니다.
사랑하는 송파 구민 여러분, 한민족은 위기 앞에 더욱 강해지고 단결해 왔습니다. 그 저력을 믿습니다. 힘들어도 희망을 잃지 않는 그 열정을 믿습니다. 올해가 소중한 일상을 회복하는 원년이자 더 큰 미래를 여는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위기를 희망으로 바꾸고 새롭게 도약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성수 구청장님의 기념사였습니다. 뜻깊은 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 행사를 주관하신 송파구 협치위원회 최정옥 민간위원장께서 기념사를 하시겠습니다. 네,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박성수 구청장님과 함께 송파구 협치위원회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는 어, 최정옥입니다. 오늘 삼 일 백이 년을 기념하는 이 자리는 민과 관이 함께 협치로 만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 일 백 주년에 민과 관이 함께 힘을 모아 송파 평화의 소녀상을 건립하였고, 오늘 그 정원에서 삼 일 백이 년 송파 시민 기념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높은 시민의식과 열린 행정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태극기를 높이 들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그분들을 생각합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들의 희생까지 감내해야 하는 목숨을 거는 일이었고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견뎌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삼 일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절규이며 정신입니다. 이 땅의 사람들이 진정한 주인이 되는 것, 이것이야말로 삼 일 정신이며 우리가 마땅히 지키고 이어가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송파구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제정된 민관협치 활성화를 위한 기본조례에 의거 작년 일월에 민과 관이 함께하는 송파구 협치위원회를 발족하였습니다. 현재 여섯 개 동에서 시범적으로 시행되고 있는 주민자치회도 앞으로는 점차 이십칠 개 동 전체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박성수 구청장님께서도 자치분권 지방정부협의회 사무총장을 맡으며 자치분권 발전을 위해 힘쓰고 계십니다.
삼 일 백이 년을 기념하는 이 자리를 빌려 삼 일 정신을 계승 발전시키고 희망찬 송파구의 현재와 미래를 여는 협치와 자치, 그리고 자치분권이 우리 모두의 의지와 실천력으로 확립되길 바라며 서울을 이끄는 송파가 민주주의를 이끄는 송파로 한 차원 더 높이 도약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정옥 민간위원장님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숭고한 삼월 일일을 기리는 삼일절 노래 독창이 있겠습니다. 송파구립 소년소녀합창단 하나인 양의 맑은 목소리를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기미년 삼월 일일 정오 터지자 밀물 같은 대한독립만세. 태극기 곳곳마다 삼천만이 하나로 이날은 우리의 의요 생명이요 교훈이다. 한강물 다시 흐르고 백두산 높았다. 선열하의 나라를 보소서. 동포야 이 날을 길이 빛내자.
네, 삼일운동 정신을 엿볼 수 있는 노래였습니다. 소년소녀합창단 하나인 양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그날의 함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만세삼창을 하겠습니다. 만세삼창은 국가무형문화재 판소리 명창 신영희 선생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만세삼창 부탁드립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독립투사들을 위하고 또 유공자들을 위해서 힘찬 만세 삼창을 부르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네, 박수 부탁, 부탁드립니다. 전국으로도 더 나아가 세계로 퍼져가는 만세행렬이 눈앞에 보이는 듯하네요. 네, 삼 일 백이 년 송파시민 기념식의 끝을 웅장하게 장식해주신 신영희 선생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꽃이 피는 삼월이 다가왔습니다. 따뜻한 봄 날씨와 함께 마스크를 벗고 일상을 회복할 수 있는 건강한 한 해가 되길 바라며 다시 한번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삼 일 백이 년 송파시민 기념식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신대한국 독립군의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쌘 칼이 비키는 곳에 이 길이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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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너 살거든 독립군의 용사가 되고 나 죽으면 독립군의 혼령이 되니 전우야 너와 나의 소원 아니냐. 힘내리 너와 나로 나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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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